대고 어떤 노래? 제목 아무거나 하고 싶은 거. 그럼 어떤 노래 제목을 얘기해 줘야죠. 제목이 마이크 대고 외톨이 부산 바캉스 있나요? 예, 찾아보세요. 예, 찾아봐 주시고. 부산 바캉스인데 우리 부모님들은 굉장히 좀 생소할 겁니다. 그런데 제목이 부산 바캉스랍니다. 예, 아주 생소하시죠? 근데 우리 아이들 이런 걸 좋아하고 이런 걸 요즘 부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예, 어색하십니다. 예, 갑니다. 부산 바캉스. 박수.
오늘 밤에 분명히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될 것 같은데 잠시만 어제 고민 다 접어놓고 별을 보러 떠나요.
좋다.
Baby 어젯밤 울었나요? 눈은 부어있네요. 내 손 잡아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오, 나를 믿어요.
화장은 안 해도 새 걸로 팬들은 달콤해도 새 걸로 네 여자친구들도 내 남자친구들도 좀 걱정하지 말고 다 불러. 이뻐 너 reggaeton 절대 후회 없는 걸. 그대가 원하는 것이면 뭐든지 해줄게 오늘 밤 rock.
예, 파!
Let's go. Everybody come to 해운대. Everybody come to 광안. Everybody come to 동백섬. Everybody, everybody 부산. Everybody come to 남포동. Everybody come to 자갈치. Oh, we rock it with the 아가씨. Oh, we rock, oh, we rock, rock 부산. 길을 잃어 헤맬 때 별이 보이지 않을 때 해줄 것은 없지만 아직도 그대면 걱정하는 그대 이 노래를 불러요.
박수!
쓸데없는 생각들은 하지마. 우리는 서로에게 마지막. 가끔씩 다른 여자 눈길이 가도 내 마음은 항상 너니까. 이뻐 너 reggaeton 절대 후회 없는 걸. 그대가 원하는 것이면 뭐든지 해줄게 오늘 밤 와. Go.
Everybody want to
해운대. Everybody come to 광안리. Everybody come to 동백섬. Everybody come to 남포동. Everybody come to 자갈치. Oh, we rock it with the 아가씨. Oh, we rock, oh, we rock, rock 부산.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Thank you! 박수 한번 주세요.
야, 한 곡 더 해라.
우리 범창이와 상원이 일단은 선물을 하나씩 네, 주고요. 또 시간이 있으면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마이크 주고요. 자, 3학년 우리 친구들 있으니까 3학년 부모님들 모십니다. 뭐 대표로 한번 나오셔도 되고 두 분 나오셔도 되고 3학년 부모. 다음은 내려가서 2학년 친구들, 2학년 부모님, 마지막으로 오늘 주인공이 우리 1학년 친구들과 1학년 부모님 모셔볼 거는 3학년 우리 추천해주세요. 예, 3학년 부모님들 눈치 보지 마시고 나오세요. 나오시면 제가 선물 무조건 드립니다. 모시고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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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나오시면 진행이 안 됩니다. 제가 계속 기다릴 거니까. 아, 3학년 앞쪽에 가사도 좀 준비되어 있습니다. 3학년 부모님들 모시겠습니다. 그러면 안 나오시면 지적해서 우리 범창이 어디 있니? 범창이 한 명 지적하세요. 3학년 부모님들 중에서 찍어주세요. 빨리. 예, 눈치 보시면 찍히시는 분은 무조건 나오셔야 됩니다. 빨리 나오셔야 돼요. 예. 아, 범창이 아버님, 예, 모시겠습니다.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네. 앞으로 모실게요, 우리 아버님.
상원이 아빠는.
네. 같이 나오셔도 됩니다. 네. <laughs> 자, 마이크 좀 잡아주시고. 네. 앞에 뭐 가사는 다 나오고 있으니까, 예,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같이 호응해 주셔야 돼요. 어떤 노래 준비해 드릴까요? 아, 최백호의 낭만에 대하여. 맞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노래인데 이 노래는 또 우리 아이들이 전혀 모를 겁니다. 그래서 소통이 될까? 앞에 부산 바캉스 들어보셨어요? 아시는 우리 어머님들은 조금 아실 거지만 아버님들은 전혀 크게 저게 무슨 노래냐 할 정도로 전혀 모르실 거고 낭만에 대한 우리 아이들 모를 건데 같이 호응 많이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알겠죠? 자, 낭만에 대해 갑니다.
구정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잔 하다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려 새빨간 립스틱에
잘한다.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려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에 잃어버린 것을 대하여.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네, 시간 관계상 그 다음 경기 때문에 1절만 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2학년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2학년 친구. 예. 일단 나오는 순간 선물은 예약되어 있습니다. 예. 빨리 한 명 나오세요. 예. 추천하세요. 3학년 우리 선배들이. 재주, 지훈이 나와라. 나와라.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시간 없어요. 같이 나오세요. 두 명 같이 나오세요. 쪽팔리면, 부끄러우면 두 명 나오세요. 2학년 친구들 없습니까? 2학년 학부모님들. 자, 2학년 학부모님들.
신호상 진짜 못한다.
일단 나오시면 선물은 무조건 예약되어 있습니다. 나오는 순서로 제가 다 드릴 거예요. 예. 예, 아버님, 예, 박수로 모십니다. 네. 자, 대표로 나오셨으니까 제가 선물 두 개 드릴게요. 자, 어떤 거 준비해드릴까요? 노래, 제목. 동반자, 동반자 저, 예, 이야기해 주시고. 동반자. 자, 동반자. 다음은 1학년 우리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들인데, 1학년 친구들 여기서 노래하면 정말 우리 선배들한테 사랑받습니다. 예, 잊지 말고, 예, 많이 나오세요. 갑니다, 동반자.
당신은 나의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세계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거 하고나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당신은 나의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세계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거 하고나 팔자지만 당신만을
영원한 동반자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야, 우리 아버님 잠깐만요. 선물을 제가 두 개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렇습니다. 노래를 뭐 잘하고 못하고 중요했잖아요. 뭐 하시고 열심히 하시고 뭔가 하겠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런 겁니다. 예. 그런 자신감이, 예, 바로, 예, 우리가 최고로 되는 그런 이유죠. 아, 아버님 감사합니다. 예. 노래 연습만 다음에 좀 많이 좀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 1학년 우리 친구 대표로 우리 선배들 앞에서 한번 뽐내보겠다. 내가 우리 형아들한테 사랑받겠다. 자, 뭐 윤수도 괜찮고 순도도 괜찮고. 그러면 윤수가 노래 부를 때 옆에서 춤추고 있으면 됩니다. 자, 두 명 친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예. 빨리 나오세요. 같이 나오세요. 혼자 나오는 것보다 같이 나와서 하는 게 낫습니다. 자, 일단 윤수가 노래는 하고, <laughs> 어떤 노래, 윤수 어떤 노래 준비해? 그러니까 뭐 노래 자신 있는 걸로.
I'm so sexy.
I'm so sexy. 아, 유재석 거. 유재석에. 예, 찾아주세요. I'm so sexy. 예.
아.
쇼맨십 좀 있네요. 예. 예. 춤은 그러면 순도가 추는 거야? 여기 맞춰서. 춤 아까 네가 계속 추던 거 하나 있잖아, 그거. 그거만 계속 추면 되는 거야. 그래, 다리가 그냥 살살 추면 되는 거야. 그냥 아까 얘기했지. 잘하고 못하고 중요한 게 아니라 뭔가 한다는 게 중요해. 이 두 명 친구가 잘할 수 있다, 뭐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우리 선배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오케이. I'm so sexy. 유재석 노래죠, 유재석. 네, 찾고 있습니다. 예. 없으면 혹시나 딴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끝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는 우리 답가로 1학년 학부모님께서 누구나 대표 한 분 해주시면 됩니다. 딱 그렇게 하면 없어요. 다른 노래로. 그러면 어떤 노래? 바람기억. 그게 뭐 모른다고 하니까 제가 자신 있는 걸로 하세요. 네가 노래할 거니까 윤수 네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걸로 하면 돼요. 아무거나. 어떤 거? 어떤 거? 춤은 왜냐면 노래와 상관없이 승도는 어떤 노래에 맞춰서든 춤을 다 출 거니까. 아니 네가 저 얘기도 좀 네가 잘할 수 있는 걸로 하세요. 네가 아는 걸로. 아는 걸로. 그날 왜 나왔는데 정말. 아, 나와서 그래 나와서 잘 나왔어요. 그래. 그런 자세가 중요한. 그렇게 해야지만 사랑받을 수가 있어. 어떤 노래?
가사 나오니까.
아는 노래가 그러니까
축구만 열심히 하니까 맞지. 노래 잘 많이 모르지만 그래도 제일 잘 아는 거 한 곡. 그 밑에서 얘기하지 마세요. 네가 나오세요 그러면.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야, 최대한 노력해봐, 알겠지? 최대한 노력해봐. 가사 나오네. 가사 나와. 최대한 위아래 노력 한번 해보는 거야, 알겠지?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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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down down down. 자꾸만 이상한 척하는 일 없고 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없고 내 나의 필요 없고 난 시계 맘대로 가는 건가. Hey, hey baby boy, 빙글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넌. Hey baby boy, 아슬아슬하게 숨쉬지 말고 넌. 그만 좀 건드려 건드려 애매하게 가지 않아. 위 아래 위 아래 자꾸 위 아래로 흔들리는 날. Why don't you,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Yeah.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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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Thank you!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정말 잘했어. 있는 춤 두 개로 최선을 다해줬어요. 우리 승도랑 윤수랑 잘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마지막 우리 1학년 우리 학부모님들, 그렇죠. 1학년 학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은 아이들 세계가 있습니다. 또 1학년 학부모님들께서는 또 2학년, 3학년 학부모님들하고도 좀 잘 지내고 이렇게 소통을 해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박수로 모십니다. 누구 모셔볼까요? 1학년 우리 학부모님. 자, 이제 고등학교 축구 경기 때문에 빨리 좀 나오셔야 됩니다. 네, 시간이 얼마 없어요. 마지막에 빨리 나오세요. 성우님, 아, 감사합니다. 우리 광로 아버님, 네, 고맙습니다. 일단 어떤 노래 준비해드릴까요? 안동역 앞에서 준비해 주시고.
1학년 학부모님 앞에 좀 나와주십시오.
야, 아, 맞아. 노래 안 하시고 같이 나오셔서 있는 것만도 의지가 됩니다. 같이 나오시고 의미가 있습니다.
앞에 좀 나와주십시오.
같이 나오셔서 잘 부탁을 합니다. 이런 의미로 같이 얼굴 비춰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고맙습니다. 손성법 좋다. 박수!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좋다.
새벽부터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님들 선물 하나씩 받고 내려가세요. 그래도 예, 마음입니다. 선물 하나씩 받아 내려주시고, 네, 고맙습니다. 우리 아버님. 네, 마이크는 쳐주시고, 네, 다음 축구 경기가 있으니까 오늘 행사는 좀 마무리했는데 전체 일단 한번 일어서 자, 엔딩 BG 한번 깔아주시고요. 자, 일단 움직이 들어가지 마세요. 우리가 오늘 축구단 환영회 및 후원 행사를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좀 더